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없고 순전하여 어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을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려가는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이 어떤 것인가를 가장 잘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세 사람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둘째는 디모데가 나옵니다. 십구 절부터. 세 번째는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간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 이 구원의 가치를 알면은 여러분의 삶이 전력 질주합니다. 왜 전력 질주 못하는지 아십니까? 내가 예수님이라는 가치를 아직도 그게 정립이 안 돼서요. 제가 며칠 전에 수요예배 때인가 금요예배 때인가 내가 이런 얘기를 어디서 내가 한 말씀, 한 기억이 납니다. 목사님이 이번에 교회 부흥회하는데 직장이나 사람을 다 휴가 내세요. 목사님 그 말씀하셨어요. 휴가를 안 낸다면 그 직장 사표 내세요. 저는 그런 말씀하는 교회가 있다는 걸 두고 제가 놀랐어요. 제가 우리 성곡교회에서 그런 말하면 그걸 받아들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납니다. 그러나 그 목사님이 당당히 말할 수 있는 것은 뭐냐? 예수님의 가치가 그렇게 시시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가 개척될 때 지금도 기억나는 게요. 교도관 하신 분이 교도관 자리에 그만두었어요. 그리고 신학교에 들어갔어요. 저도 직장을 그만두고 제가 구원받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만두었어요. 그렇지 않으면 그만둘 수가 없지요. 여러분 지금 어느 날 여러분이 주님에서 전력 질주하다가 세상 가치 때문에 우리는 이 예배가 허물어지고 내 봉사가 내가 주를 섬기는 것이 뒤로 물러가고 이것은 우리의 믿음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의 날개에서 십자가에서 살이 찢고 피를 쏟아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너무나 담담하게 들리는 겁니다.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아십니까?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도 또다시 제가 아침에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았지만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주님, 이렇게 하지 않게 해달라고. 이렇게 살지 않게 해달라고. 여러분, 교회는요, 오늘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신앙에 정말 좋은 본을 보여야 돼요. 그 사도 바울이라는 인물과 디모데라는 인물과 에바브로디도라는 이 인물 세 사람이 어떻게 두렵고 떨리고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고 있는가를 실제로 보여준 겁니다. 실제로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 품으라 하는 말씀부터 시작되잖아요. 오 장, 이 장 오 절에서. 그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그리고 십이 절 보니까 그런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참 귀한 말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이 말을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 여러분, 교회는요, 빌, 빌, 이 빌립보 교회는요, 바울이 목회한 교회입니다. 저는 성곡교회가요, 목사가 없어도 나름대로의 교회가 운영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자리를 잡아야 돼요. 목사가 움직이지 않으면 교회가 한 번도 안 돌아간다. 이것은요, 교회가 전부, 교회가 전부 영적으로 보면 완전 어린아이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것이 이 빌립보 교회가 걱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 이하에 보니까 디모데를 파송하고 에바브로 디도를 파송합니다. 자, 여러분, 어떤 일 만나도 그 일이 원망과 시비가 없어야 됩니다. 원망과 시비가. 원망과 시비는요, 원망은 투덜대는 불평이고요. 시비는 아주 악한 논쟁입니다. 바른 논쟁이 아니고요. 그 사소한 일로 불평하고 논쟁하고 이러면요, 이건 주님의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삶이 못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십오 절에, 십오 절에 이는 너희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십삼 절에 너희 안에 행하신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소원을 두고 하나님이 행하게 하신 것도 있고, 원망과 시비로 뭐 교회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 다녀도요, 하나님 뭘 기뻐할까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 뭘 원하실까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이렇게 믿음으로 살도록 우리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여러분 믿음을 떨어뜨릴까요? 믿음을 부추길까요? 믿음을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면 큰일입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우리는 믿음에는 이제 하나님 보실 때 흠이 없고 순전한 믿음 가져요. 흠이 없고 순전해서. 다 흠이 있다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책망받는 거예요. 여러분, 책망받으면 안 돼요. 목사로 책망받는 목사가 되면 안 되고요. 집사로 책망받는 집사가 되면 안 돼요. 흠이 없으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나는 그럴 수 없다도 합리하지 마세요. 흠이 없게 살려고. 순전한 것은 온전치 못한 것이 전혀 섞이지 않은 깨끗한 겁니다. 그게 순전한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이 타인에게 책망받을 만한 일이 없는 하나님의 거룩하고 온전한 성품을 닮아서 세상의 빛으로 나타내기를 바울은 간절히 원했습니다. 우리 성도가 살아가는 모습 보면요, 그게 아, 이 어두운 세상에서 환하게 보여야 돼요. 성령 찬송 들고 가니까 이 사람이 예배당 나간다는 게 아니고요, 삶 자체가 빛이 돼야 돼요. 우리 그렇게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어그리고 거스른 세대는요, 그리스도인이 빛을 드러내야 할 세상이 어떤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 앞에서 언제나 어그러지고 하나님의 그 뜻을 거스린 세상입니다. 그래서 악과 연합하고 타락한 세상이거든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일 보니까 우리의 시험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들과 하늘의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여러분, 이런 세상을 사는 우리가 그 세상에 섞이면 안 돼요. 우리는 흠이 없는 자가 돼야 돼요. 우리 앞에 어제 제가 이렇게 쭉 뭐 마지막 숨 거둘 때 쭉 보여줬잖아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마지막 순간에 하는 고백. 여러분, 그 고백이 죽을 때 하는 고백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에게 뭔지, 지금 얼마나 예배가 물러간지 몰라요. 여러분, 새벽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물러가면 안 돼요. 물러가면 안 된다니까. 내가 어떻게 믿는 예수입니까? 왜 이 예수를 놓칩니까?
저는 여러분이 구속받은 백성 같으면요, 주님 제껴두고 하는 일들이요 열매 맺지 못합니다. 제가 여러분 괜히 위협하는 거 아니고 여러분의 마음에 이상한 마음 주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을 앞세워야 됩니다. 모든 일에 주님을 앞세우셔야 됩니다. 어떤 일보다도 어떤 일보다 주님이 먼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이 먼저가 되지 아니하면 저는 더 이상 그 사람과 사귈 이유가 없어요. 주님 먼저가 돼야죠. 생명의 말씀 밝히라는 것은요, 이 생명의 말씀을 단단히 붙들어서, 단단히 붙든다는 뜻이, 붙든다는 뜻이거든요. 에페콘테스라고 원어에 나와 있는데요. 단단히 붙든다. 또 이것을 제시한다. 이 우리가 번역은 밝혀 이렇게 되지만요, 이 말씀을 단단히 붙들고 이 말씀으로 세상에 우리가 제시해야 됩니다. 이 말씀. 세상 가치를 따라 사는 게 아니고요. 이 말씀을 단단히 붙들어야 돼요. 우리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아니겠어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우리 예수님 말씀 맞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삶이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믿음이 물러간다면 내가 힘든 세상을 나를 도와주신 분이 무슨 면모로 도와주겠습니까? 우리 주님이 나를 도와주기 때문에 내 삶의 믿음이라고 하는 믿음 생활하는 한 시간이 내 삶을 깔아먹는 게 아니고 내가 믿음으로 사는 이 삶이 내 삶 전체를 보호하는 거예요. 내 삶 전체에 의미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생활이 여러분 부담이 되고 그래서 그 시간을 다른 곳으로 보낸다. 여러분 지혜롭지 못합니다. 난 부족한 것도 이해가 되고 또 저는 여러분이 절대로 여러분 개인의 믿음을 개인적으로 저는 평가하지 않지만 우리는요 타협하려고 하면 안 돼요. 세상 앞에서 칼같이 날카로워야 돼요. 저는 이완식 집사님이 그렇게 매일 이렇게 유모차 끌고 낮에 기도하러 오고 예배 때마다 빠지지 않는 그분이 주일날 못 나올 줄 어떻게 알겠어요? 우리에게 갑자기 어떤 일 만날지 누가 알겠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여러분 내일을 자랑하고 있다는 것은요, 그건 믿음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은요, 오늘이 내게 주신 주님의 모든 날이에요. 앞으로 하겠다. 일만 끝내놓고 난 다음에, 이것만 좀 해결되고 난 다음에, 여러분 주님의 그 마음을 알까 알까 아니겠어요? 주님의 그 마음을 모르겠어요?
만약에 학생이요, 수능을 앞두고 공부한다 합시다. 또 대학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거 아닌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제가 안디옥교회 어떤 학생이요, 부모님이 학교에서 불렀어요. 얘가 예배 다 참석한다. 수예배도 참석하고 주일예배 참석하고 학교에서 수능 앞두고 얘가 미래가 있는데 왜 이렇게 하느냐고 부모님이 했더니 부모님이 얘기했습니다. 우리 애는 대학 좋은 곳 못 가도 괜찮습니다. 주님 성령이 중요합니다. 그 애도 자기 의지를 말했습니다. 학교에서 그 애를 포기했어요. 뭐 수능 빨리도 저기 특별한 공부 빨리 괜찮다. 근데 얘가 연세대학을 합격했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그게 굉장히 교회에서 자랑스럽게 얘기하더라고요. 뭐 학교가 좋다 나쁘다는 떠나서 믿음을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의 의지가 그렇지 않은데 자녀가 어떻게 믿음의 세계를 알겠습니까? 나는 제일 중요한 게요, 내 믿음을 내 자녀가 보고 있다는 거예요. 믿으라, 그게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믿음으로 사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믿음이 뭔가? 남편에게 보여주고 아내에게 보여주고 세상 앞에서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 뭔가를 보여줘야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여러분 때문에 누군가를 믿음으로 산다면요, 그보다 여러분 가치 있는 삶을 남겨가는 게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이제 여기 십팔, 십구 장 십구 절 이하에 보면 디모데라는 사람과 에바브로디도를 이 빌립보 교회에서 파송합니다. 바울이 그 빈자리를 채워서 교회가 안전하게 설 수 있도록, 든든하게 설 수 있도록. 저는 우리 성곡교회가요, 솔직한 제 개인적인 심정은 외부에서 목회자 오지 않고 우리 교회 출신 성곡교회를 이어서 목회하기 원합니다. 제가 안디옥교회에서 부목회를 할 때요, 백 목사님이 저를 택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세한 건 몰라도 여러분의 주어진 자리에서요, 최선을 다하십시오. 최선을 다하십시오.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주님, 제가 최선 다하고 있지 않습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묵상했습니다. 묵상하는데 주님, 더 최선 다하겠습니다. 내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을 가고 있습니까? 내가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을 가고 있습니까? 내가 얼마나 가슴 벅찬 일을 가고 있습니까? 우리는요, 예수 믿는 걸 그렇게 너무 값싸게 보지 마세요. 예수 믿는 게 얼마나 귀한데.
우리 찬송하지 않습니까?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도 주소서. 그래서 생명의 말씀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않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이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위해서 한 수고가 헛되지 않게 원합니다. 그게 자랑입니다. 여러분이 믿음을 멀리 말고 가장 가까운 가족들에게 이 생명의 말씀 밝혀주세요. 생명의 말씀 밝혀달라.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사는 것이 뭐다는 것을 밝혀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는 거예요. 빌립보 사 장 보니까 나의 사랑하는, 나의 사랑, 나의 자랑이요 면류관인 자들아 이렇게 말했거든요. 음. 자, 그래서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그들에게도 믿음을, 그들은 굉장히 빌립보 교회도 믿음이 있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섬기는 교회입니다. 근데 바울이 볼 때는요, 솔직히 양이 안 찼어요. 이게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가치가 너무나 너무나 귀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헌신한 그 헌신에다 나를 전제로 되는 것은요, 순교 제물입니다. 순교. 옛날에 그 제사할 때 마지막에 그 제물에다가 포도주 하나 붓습니다. 이, 이 제물을 죽일 때 포도주를 부어요. 그걸 이제 전제라고 할게요. 여러분이 희생에, 여러분의 믿음에, 여러분의 수고에 나는 순교의 제물로 드려도 기쁘다. 그리고 십구 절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말씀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제가 시간 될 때까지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를 구하고 그리스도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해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참 이게 슬픈 얘기 나옵니다. 이 빌립보 교회에서 일꾼을 찾냐가 찾을 일꾼이 없어요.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다 자기를 구하고 그리스도의 다 이십일 절 그들이 자, 자기를 구하고 그리스도의 예수를 구하지 아니하되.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에서 세울 만한 일꾼이 없다는 거예요. 충성은 나름대로 하는데. 그래서 멀리 있던 디모데를 빨리 오라고 합니다. 왜? 교회가 평안해야 되니까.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네게 보내기를 원한다. 속히. 굉장히 급하게 보낸다는 거예요. 왜? 교회가 세울 만하니까. 주 안에서 바라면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야. 이 디모데에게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서 그 소식을 디모데를 통해서 알려주고, 또 빌리, 빌립보 교회 소식을 또 디모데가 가져와서 그래서 서로가 위로를 받는 위로. 여러분 교인들은요 서로가 서로의 위로가 되어야 됩니다. 위로를 줘야 돼요. 그러니까 믿음의 공동체는요 혼자 따로 믿지 않습니다. 성도끼리 어떤 그 여러분 교회 나와도요 누군가도 이 마음을 열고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면 여러분 교회 그리스도의 몸의 공동체 아닙니다. 누군가 목사든 전사님이든 교우장이든 구역장이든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깊은 얘기를 같이 할 수 있어야죠. 나눠야 됩니다. 나눠야 됩니다. 내가 어제 우리 교회 낮에 안 나오고 저녁에 오후에 청년회 저기 저 청년 모임에 나왔더라고요. 애야, 너 나하고 같이 식사 한번 하자. 그러니까 네 대답했어요. 내 이해하고 내가 교제를 해야 되겠다. 교제를. 여러분, 디모데라는 사람이는 자, 이는 뜻을 같이 이십 절 보니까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없습니다. 디모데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이에요. 진실이 생각할 자. 여러분, 우리 성곡교회가요, 진실이 교회를 생각할 자가 많아져야 됩니다. 진실, 진실이 생각할 자. 그러니까 바울이 할 수 없이 디모데를 불러놓은 거예요. 그들이 다 자기를 구하고 그리스도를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 연단 너희가 안 하니, 디모데는 믿음 연단 받은 사람이라고 말이에요. 자식이 아버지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수고하였느니라. 이 바울의 사역을요, 자녀가 아버지를 돕듯이 그렇게 도왔다는 거예요. 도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나도 석방되어서 여러분 얼굴 보기 원한다.
자, 제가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십오 절부터는 오늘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내일 하겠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너무나 믿음이 훌륭한 사람이에요. 이 아침에 나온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가치가 너무 귀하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할 때 이런 기도하십시오. 예수님의 가치가 귀하니 주님 제가 누구 따라서 이 귀한 믿음을 내가 세상 가치와 바꾸지 않게 해달라고. 세상 가치와 바꾸지 않게 해달라고. 세상에 여러분 분노하고 열심히 사는 건 좋지만요, 믿음의 가치보다도 앞서면 안 됩니다. 어떤 일 만나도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나온 하나님 거룩한 백성들